칠백이십칠 번 볼게. 자, 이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하는 거죠. 자, 먼저 이 분자 보면은 코사인 여기 각이 복잡하게 되어 있잖아. 각변환으로 좀 간단히 할 수 있겠죠? 자, 구십 도 곱하기 일 됐고, 어, 이게 일이니까 홀수니까 얘를 뭐로 바꿀 수 있어요? 사인으로 바꿀 수 있죠? 사인 x. 그 다음에 얘는 이 사분면 각이에요. 이 사분면은 코사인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겠죠. 이렇게 되겠죠? 그래서 분자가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. 그 다음에 분모는 그대로 사인 x 더하기. 그래서 이 함수의 최대 최소 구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럼 이거 우리 어떻게 했어요? 어, 사인을 t로 치환해서 했죠. 맞죠? 이거를 t로 치환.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이티, 어, t 플러스 이가 되고 t로 치환했으니 t에 대한 범위는 어, 이건 사인이니까 사인 항상 마이너스부터 일 사이 값을 가지죠. 그래서 이 범위에서 이 유리함수의 최대 최소 구해봐라. 이렇게 문제를 바꿔서 해주면 되겠네요. 맞죠? 자, 그러면 이거 유리함수 뭐 해봐야 돼요? 표준형 구해봐야겠죠. 표준형을 구해보면은 마이너스 괄호 t 플러스 이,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이렇게 되죠. 자, 그래서 정리해주면은 t 플러스 이분의 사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. 그래프 그려보면 점근선이 이거 좀 비뚤어졌네요. 점근선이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에요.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. 점근선을 그리면 아이고, 어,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얘가 여기 k 값이 지금 양수니까 일 사분면하고 사 사분면에서 그려주겠죠. 맞죠? 그래서 그려주면은 어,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네요. 이렇게. 자, 얘 영, 영 넣어보면 여기 지나요? 원점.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그린 겁니다. 자, 이렇게 되고, 자, 문제는 마이너스부터 일까지, 맞죠? 마이너스 일 여기 있고요. 일까지. 자, 이 범위에서 어, 최대 최소 구하라는 거죠? 최대는 어디서 나와요? 마이너스 일에 나오네요. 최소는 일에 나오겠네요. 맞죠? 그래서 마이너스 일의 함수값과 어, 일의 함수값 구해주면 되겠네. 맞지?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? 어, 여기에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은 일분의 이가 돼서 이가 되고 얘는 이가 돼요. 그 다음에 또 최소값을 일 넣을 때죠. 일. 여기 일을 넣어주면은 어떻게 됩니까? 삼분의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요. 맞죠? 또 두 개 더하라고 했죠, 지금? 어, 두 개 더하라고 했어요. 그러면 답은 삼분의 사가 되겠습니다.